안녕하세요. 동덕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 디이비에스입니다. 디이비에스는 아나운서부, 보도부, 제작기술부 총 세 가지의 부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나운서부는 뉴스 앵커, 오디오 진행, 행사 진행과 같은 일을 합니다. 보도부는 뉴스 보도, 인터뷰 진행, 카드뉴스 제작과 같은 일을 합니다. 제작기술부는 방송국의 피디로서 프로그램 기획과 제작 등의 일을 합니다. 디이비에스는 항상 학우분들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습니다. 디이비에스에서 제사십칠 기 추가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접수는 구월 일일부터 구월 구일까지 진행됩니다. 지원은 학교 공지사항 및 에브리타임에 올라온 구글폼을 작성해 제출하시면 됩니다. 면접은 구월 십일 오후 여섯 시에 시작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방송국 번호 구사공 사이삼사 혹은 실무국장 번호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이공학번 여러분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